점수 잡는 해커스.
자, 그 다음 단어 recite, 암송하다, 낭독하다.
Recite.
여러분, 리사이틀 들어봤어요? 그거 뭐야? 암송하는 어떤 대회 같은 거잖아요. 그렇죠? 암송회란 말이에요. 왜 그럴까요? 부르긴 부르는데 다시 부른대. 시나 노래 같은 거. 누군가가 이미 만들어 놓은 시겠죠? 유명한 노래가 이미 있겠죠? 그걸 다시 한번 불러주는 거죠. 오, 새는 노래를 하며 이렇게 시 낭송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recite는 다시 부르는 거니까 낭송하다, 암송하다, 낭독하다. 그래서 recital, al 붙였지만 명사가 된다는 걸 조심하고 낭송 자체도 recital, 낭독 자체도 recital, 연주회. 그죠? 누군가의 곡을 다시 내가 불러내서 연주하는 것도 recital. 좋습니다. 예문 가죠. I can recite the names of nearly every player on the team. 나는 말이야, recite 할 수가 있어. 이거는 이제 낭독하는 게 아니라 암송, 외워가지고 쭉 말해보는 겁니다. 이름들 내가 낭송할 수 있어. 거의 모든 운동선수들의 이름 내가 다 알아. 우리 팀에 있는. 이렇게 수능의 recite 출제.